전국!
아이, 이가?
파, 마늘, 양념을 넣어 내가 끓인 하이면 속이 출출.
아, 여보!
하이면 끓어요.
가족이 맛있게 한입 하이면.
아빠, 이가 없으면 뭘로 씹죠?
잇몸으로 씹지.
잇몸이 없으면요?
아, 이로 씹지.
잇몸이 없는데 어떻게 이로 씹어요?
아, 잇몸이 나쁘면 인사돌이 있잖아.
잇몸을 치료해주는 인사돌. 잇몸이 나쁘면 이가 시리고 아플 수도 있으며 냄새가 날 뿐 아니라 심하면 흔들리기까지 합니다.
아빠 드리려고 인사돌 사왔어요.
<laughs> 네가 진짜 효도가 뭔지를 아는구나.
<laughs> 동국제약 인사돌.
아유, 이 냄새.
이가 흔들려요.
잇몸 속이 상했는데 겉만 치료한다고 되나? 속이요? 이를 받쳐주는 치조골이 문제라니까.
잇몸염증과 치조골 질환에 인사돌.
기초가 튼튼해야 인사돌. 아유, 붓고 피나고 염증까지 확실한 걸 쓰셔야지.
이가 탄?
잇몸이 튼튼해야 이가 탄탄합니다. 이가 튼튼, 이가 탄.
이가 탄 확실하지?
고맙소.
자, 잇몸의 여왕 전원구.
아유, 붓고 피나고 염증까지.
저런 잇몸병. 잇몸이 재산인데 이가탄을 쓰셔야지.
이가탄?
잇몸엔 이가탄. 경인제약 이가탄.
잇몸에는 이가탄 재산이지 재산.
물론이지요.
전국, 전국, 전국. 전국을 나보다 많이 가?
어?
사람들은 이것을 순식간이라 부르고 우리는 이것을 LTA라 부릅니다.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속도 LTE SK텔레콤.
IBK 기업은행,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거래할 수 있는 은행입니다.
어? 정말이에요?
어? 그럼 기업은행에 예금하면 기업을 살린단다 너?
기어요?
그렇지.
그럼 지도 오늘 돼지 잡아야겠네요.
유빈아, 그리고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늘어난단다.
어메, 그럼 나중에 진짜 일자리 걱정은 없겠네요?
참 좋은 은행 IBK 기업은행. 안녕하십니까? IBK 홍보대사 송해입니다. IBK 기업은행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거래할 수 있는 은행입니다. 아직도 기업은행을 기업만 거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아닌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국민 여러분, 기업은행에 예금하면 기업을 살립니다. 그리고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참 좋은 은행 IBK 기업은행.
I want, I want bank. I want, I want bank.
모르겠어. 사람들은 이 복잡한 금융거래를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복잡한 건 싫어. 간단하게 말해. 쉽게 원해. 빠르게 하나로 대결 원해.
내 이름은 송해. 금융거래 원해. 원하는 걸 말해봐. 대답은 간단해. 다른 건 잊어버려. 하나만 기억해. 아원 아원뱅.
I want, I want bank. I want, I want bank. Yeah, IBK. 세상은 달라졌어. 뱅킹 거래 상품 가입 자산 관리 I want bank로 전부 다 해. Let's go. I want, I want bank. I want, I want.
다른 것은 잊고 하나만 I want bank.
Yeah, IBK.
나쁜 자세 직장인 허리 큐. 나쁜 자세 학생도 허리 큐. 나쁜 자세 어르신 허리 큐. 허리 큐가 만들면 다릅니다.
허리큐로 허리 펴세요. 저 송해가 자신있게 추천해드립니다.